자, 이번에 준비해본 영상은 신규 그룹인 심연의 사도 쥬다스 뽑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게 스페셜로 분류가 되었다 보니까 확정으로 50 찍으려면 지금 루비 37500개가 필요한데 당연히 부족하니까 못해요. 그래도 중간에 하나 떠준다면 되긴 하지만 역시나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빠르게 뽑기 진행해 볼게요. 자, 그냥 바로 시작해 봅시다. 일단 제발. 근데 연출 건너뛰기로 일단 빠르게 해보는 게 낫겠죠. 아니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지금 더 많이 뜰 수 있나? 일단 빠르게 얼마나 잘 뜨는지 봅시다. 이게 은근히 연출이 좀 볼만하니까 일단 제발 떠주기를. 한 장만 떠주면 바로 확정이에요. 근데 역시 안 떠주면 지금 또 현질해야 되는데. 아, 그럼 또 돈 낭비인데. 오, 그렇지. 아, 미스트 뭐야. 일단 초반에 일단 바로 천상의 수호자 나쁘지 않은데 그냥 일단 쥬다스나 주지 왜 그러냐. 일단 곧 있으면 티켓 다 씁니다. 오, 그렇지. 오, 뭐야. 아, 근데 <laughs> 원하는 건 안 뜨네요. 좋은 게 없는데? 자, 역시 제발 좀 떠줘라. 이게 확실히 스페셜답게 좀 확률이 진짜 극악인데. 자, 이제부터 루비에요. 자, 지금 초반이니까 일단 괜찮아. 일단 100번 해가지고 중간에 한 번 떠주면 되기 때문에 더 천천히 해준대. 아, 근데 이거 37500개를 진짜 모으기 힘든데? 자, 또 안 뜹니다. 일단 B급. 다 필요 없고 제발 그냥 쥬다스 하나만 주는데. 일단 티켓 받았네요. 야, 좀 빛나봐. 왜 안 빛나? 아, 너무 안 뜨는데? 아, 좀 빛나줘. 자, 3장. 아, 육성 베인 뭐야. 자, 마찬가지로 안 떠주고 일단 A급. 자, 지금 S급에서 뜰 수 있나? S급에서 떠주면 진짜 끝나긴 하겠다. 일단 마찬가지로 5성 일단 그런 거밖에 안 뜨네요. 자, 4장. 아니, 왜 안 빛나? 뭔가 이상한데? 이거 슬슬 또 위험한가?
아, 위험한 것 같다. 자, 3장. 저기요. 일단 25회. 오, 그렇지. 아, 트루드. 이게 은근히 좀 기대감이 크긴 한데 안 떠지면 그만큼 실망감도 큽니다. 좀 별로긴 하네요. 다른 뜻으로. 자, 3장이고. 자, 제발 떠줘. 일단 빛나기라도 해야 할 텐데. 자, 양보다는 역시나 일단 내용물이 중요해. 오, 그렇지. 아, 실베스타. 같은 성우 맞는데. 아, 진짜 성우만 똑같다. 오, 그렇지. 아, 일단 그래도 볼만하긴 하다. 심심하진 않네요. 오. 아, 돌숭이. 일단 꽤나 잘 떴는데 뭔가 이상한데? 자, 아직은 일단은 루비 많아. 좀 미리 떠줘야지 루비 아낄 수 있지 않나? 일단 중간 점검. 사라. 아, 연이. 자, 똑같이 일단은 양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지금 내용물이 중요해. 자, 미리 떠주자. 아, 오를리. 일단 3장이죠? 아, 자, 멜론의 느낌? 오, 그렇지. 아, 근데 둘 다 이상한 거네. 이게 준스페셜 너무 잘 뜨는데? 더 또 루비입니다. 이게 얼마나 질러야 되는 거야 도대체가. 너무 안 떠주는 거 아니야? 자, 벌써부터 이제 50회예요. 일단 3장. 이제 거의 다 반 왔습니다. 일단 반은 왔고, 아, 결국에 안 떠졌는데?
자, 이번에 BGM도 바꿔주고. 제발 이번에야말로 자, 떠주기를 바래요. 떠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제발. 이제 지친다 너무. 매번 뽑기 할 때마다 이런 긴장감 때문에 정신력 차감되네. 아, 아일린. 아, 좀 느낌 별로야 오늘. 자, 똑같이 3장이네요. 자, 6승까지 떠주고. 일단 뭔가 좀 잘 뜨긴 한 것 같은데 원하는 게 안 떠주네. 자, 4장. 3장. 오, 그렇지. 아, NT. 니 상관 데려와. 저 똑같이 일단 3장이고. 아, 진짜 <laughs> 답이 없다 오늘. 이것도 현질해야 돼? 일단 똑같이 3장. 자, 아직이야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오, 나이스. 아, 클란. 일단 25에 벌써부터 반 들어왔네? 아, 진짜. 자, 얼마 안 남았어. 일단 6장. 오, 그렇지. 오, 나이스. 아, 근데 기대하지 말자 그냥. 어차피 좋은 것도 안 준다. 양은 많으면 일단 좋은 것 같긴 하네요. 아닌 것 같다. 자, 3장이고. 제발 빛나줘. 아, 진짜 한 장 뭔데? 아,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게. 오, 뭐야. 아, 델론즈. 니 말고 일단 심연 다른 애 있잖아. 오, 그렇지. 오, 나이스가 아닌데? 아, 남매끼리 왜 이래. 뭐야, 이렇게 잘 뜨냐 근데? 잘 뜨는 거 좋긴 한데 내용물이 별로네요 전부 다. 아, 최악이다 진짜. 그렇지. 아, 너 왜 자꾸 뜨냐 근데. 일단 S급 또 떠네요.
오. 아, 일단 세나 왜 이렇게 잘 떠. 심연의 사도. 제발 쥬다스. 자, 지금 많아. 오, 그렇지. 아, 진짜 최악이다 이거. 진짜 압도적으로 잘 떴는데, 아, 진짜 얘 하나가 안 떠가지고 이게 실망감이 크네. 자, 8번. 일단 3장이고요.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봅시다. 여포. 연이 또 떴네. 아, 진짜. 여기서? 아, 그럴리가 없지. 오, 그렇지. 자, 마지막으로 끝. 화면도 뜨지 않겠지. 잔나비.
무릎을 꿇고 찬양하라. 무릎을 꿇고 찬양하라.